기적수업 학생용 연습서
52과. 오늘 복습에서는 이 관념들을 다룬다. 1. 내가 심란한 이유는 거기에 없는 것을 보기 때문이다. 실제는 결코 두렵지 않다. 실제는 나를 심란하게 할 수 없다. 실제는 오직 완전한 평화만을 가져온다. 심란하다면 그 이유는 언제나 실제를 내가 만든 허상으로 대체했기 때문이다. 허상이 심란하게 한다. 왜냐하면 나는 허상에 실제성을 부여했고 그리하여 실제를 허상으로 여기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창조물은 나의 혼동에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다. 나는 언제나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심란해한다. 2. 나는 오직 과거만을 본다. 나는 주변을 둘러보며 내가 보는 세상을 정죄한다. 내가 본다고 말하는 것은 바로 그것이다. 나는 과거 일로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탓하여 모두를 나의 적으로 만든다. 나 자신을 용서하고 내가 누구인지 기억했을 때 나는 내가 보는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축복할 것이다. 거기에는 과거가 없고 따라서 적도 없다. 그리하여 나는 예전에 보지 못한 모든 것을 사랑으로 보게 될 것이다. 3. 나의 마음은 과거 생각에 사로잡혀 있다. 나는 오직 나의 생각만을 보며 나의 마음은 과거에 사로잡혀 있다. 그렇다면 그 무엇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겠는가? 현재를 마음에 떠올리지 못하게 막기 위해 과거를 본다는 것을 기억하자. 나는 시간을 이용해서 하나님과 대적하려 든다는 것을 이해하자. 과거를 보낸다고 해서 포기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깨달아 과거를 보내기를 배우자. 4. 나는 그 무엇도 지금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다. 내가 그 무엇도 지금 있는 그대로 보고 있지 않다면 나는 진실로 아무것도 보고 있지 않다고 할 수 있다.
나는 지금 있는 것만을 볼 수 있다. 선택은 과거를 볼 것인가, 현재를 볼 것인가가 아니라 볼 것인가 말 것인가이다. 나는 비전을 희생해서 내가 보는 것을 선택했다. 나는 이제 볼 수 있도록 다시 선택한다. 5. 나의 생각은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는다. 내게는 개인적인 생각이란 없다. 그러나 내가 의식하는 것은 개인적인 생각뿐이다. 개인적인 생각이 무엇을 의미할 수 있겠는가? 그것은 존재하지 않고 따라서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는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창조물의 일부이며 그 창조주의 일부이다. 불쌍하고 의미 없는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진정으로 나의 것인 모든 것을 가리기보다는 우주의 생각과 결합하지 않겠는가?